무극담로 종신기 천마편 제칠십일 화 신교의 전통 천인대전 그리고 낙양풍운 두 번째 이야기.
어두운 밤이 되었다. 그는 종전 살겸가에서 너무도 많은 시간을 보냈고 점심을 잊은 채 이미 저녁이 되어버린 것이다. 그는 천인대전을 기다리는 가문이 삼 구역에서 앞으로 아홉 가문이나 더 있었기 때문에 그가 진행하는 혈로를 멈추거나 더는 지체할 수 없었다. 지혁은 살겸가를 신속하게 나서며 머뭇거리지 않고 강한 결의로 다음 목적지인 흑설마가로 향했다. 흑설마가라는 신교 가문은 어둠과 그림자를 이용한 밀자들의 무공으로 유명한 가문이었으며 그들의 전술은 매우 치밀하고 은밀했다. 지혁은 이를 아는지 모르는지 그는 자신의 목표를 위해 흔들림 없이 앞으로 나아갔다. 하지만 지금은 매우 칠흑과도 같은 어두운 밤이었으며 흑설마가의 정문에 도착한 지혁은 망설임 없이 문을 밀고 들어갔다. 장원 내부는 어둠 속에서 조용히 웅성거리는 무사들로 가득 차 있었다. 그들은 그림자처럼 어두운 복장을 하고 있었으며 이들의 눈빛은 매우 짙은 살기를 뿜어내며 날카롭게 빛났다. 흑설마가의 가주 흑풍은 지혁을 맞이하기 위해 천천히 앞으로 나섰다. 그의 걸음은 천중보로 태산을 짊어진 어깨이던가. 보보는 매우 무거워 보였는데 그는 어둠 속에서 모습을 서서히 드러내며 지혁에게 말했다.
혼원보패주여, 당신의 결단과 용기를 인정하지만 이곳 우리 흑설마가를 무너뜨리기는 쉽지 않을 것이오. 우리는 그림자의 무공을 이용해 그대를 제압할 것이오.
지혁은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의 기운을 천천히 끌어올렸다. 역시 그의 육모방망이는 짙은 마기를 뿜어내며 어둠 속에서 은은하게 빛났다.
좋다. 나도 최선을 다해 싸우겠다.
드디어 흑설마가에서 천인대전의 전투가 시작되었다. 흑설마가의 무사들은 어둠 속에서 그림자처럼 움직이며 지혁을 포위했다. 허허, 이들의 보법이 흡사 지혁의 절기인 여의팔보간섭 중 밀보, 안보와 매우 흡사했다. 그러나 지혁의 오감에는 이들의 보보가 매우 큰 소리로 들렸을 뿐 아니라 본인을 감싸는 무사들의 위치를 정확하게 간파하고 있었다.
반면 이를 아는지 모르는지 흑설마가의 무사들은 날렵하고 빠르게 움직이며 지혁을 공격했다. 지혁 주위로 약간의 공기가 파동을 일으켰고 상대의 검술은 은밀하고 치밀하여 마치 그림자가 다가와 공격하는 것 같았다. 지혁은 여의팔보간섬의 선보와 밀보를 이용해 그들의 공격을 간단하게 피하며 동시에 자신의 기운을 극한으로 끌어올렸다. 흑설마가의 가주 흑풍은 지혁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며 강력한 일격을 가했는데 그의 검은 어둠 속에서 불식간 빛나는 검기를 뿜어내며 지혁을 향해 날아갔다. 허허. 지혁은 눈보다 몸이 먼저 느끼는 것인가. 그의 몸은 빠르게 반응하며 자신의 육모방망이를 휘둘러 그 공격을 막아냈다. 이에 두 사람의 무공이 충돌하며 장중에 거대한 폭발음이 일어났고 주변의 공기가 진동했다. 흑설마가의 무사들은 내가 공부에 경력이 미진하여 지혁과 가주의 충돌에 의해 신형이 마구 흔들렸고 지혁 곁에 있었던 이들은 대부분 주변으로 미끄러지고 급기야 쓰러진 후로 바닥을 여러 차례 굴렀다. 이후로 지혁은 내공을 최대한 끌어올려 흑풍에게 강력한 일격으로 반격을 가했다. 그의 육모방망이에서 짙은 마기가 폭풍처럼 뿜어져 나와 흑풍을 향해 날아갔다. 이런... 흑풍은 지혁의 공격에 크게 당황했다. 그가 상상할 수 없었던 경력이 그를 덮치는 것이 아닌가. 그는 순간 큰 공포심이 몰려왔는데 흑풍은 그 공격을 피하려 했지만 지혁의 속도와 힘은 그의 예상을 뛰어넘었다. 지혁의 육모방망이는 흑풍의 호신강기의 방어를 뚫고 그의 몸을 강타했다. 또한 공기 터지는 소리가 장렬했다.
슈슈슈슈슈슈슈슈슈?
팡! 그...
흑풍은 고통 속에 쓰러졌고 그의 눈동자는 절망과 놀라움으로 심하게 흔들렸다. 흑풍은 고통 속에서 쓰러졌지만 곧 다시 일어섰다. 그의 눈에는 강한 결의가 서려 있었다. 그는 자신의 검을 굳게 잡고 다시 지혁에게 달려들었다.
그대의 힘을 인정하지만 우리 흑설마가는 쉽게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
흑풍의 외침에 응답하듯 흑설마가의 무사들은 다시금 그림자처럼 은밀하게 지혁을 포위하며 공격을 이어갔다. 지혁은 내공을 극한으로 끌어올리며 여의팔보간섬의 선보를 밟아 그들의 공격을 가볍게 피하고 반격했다. 그의 움직임은 마치 바람처럼 빠르고 유연했으며 그의 마기는 주변을 감싸며 강력한 기운을 뿜어냈다. 참, 지혁의 신의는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천신장의 형형색색이지 않은가. 지혁과 상대는 마치 바위의 달걀과 같은 상황이었으니.
팔로 폭풍격!
지혁은 다시 한번 자신의 육모방망이를 휘둘러 강력한 휘두르며 일격을 가했다. 그의 공격은 마치 폭풍처럼 흑설마가의 무사들을 휩쓸며 쓰러뜨렸다. 일수에 수십 명을 제압했으며 흑풍은 그 광경을 보며 더욱 강하게 외쳤다.
흑야, 검무!
흑풍은 검을 높이 들고 어둠 속에서 검무를 추기 시작했다. 그의 검은 마치 어둠 속에서 춤추는 듯한 호련한 움직임으로 지혁을 향해 날아들었다. 지혁은 그의 공격을 연속해서 피하며 동시에 자신의 기운을 모아 반격을 준비했다.
후후후후. 아름다운 검무이군. 제법 기세도 좋고. 좋다. 그렇다면 나도 최선을 다해 응해주겠다.
지혁은 육모방망이를 강하게 휘둘러 흑풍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막아냈다. 지혁의 눈에는 흑풍의 검노가 이미 모두 파악된 것이다. 그래서 그의 관점에서 흑설마가 가주의 공격은 위협적이지 못했으니. 아무튼 두 사람의 무공이 다시 한번 충돌하며 강력한 불빛과 함께 거대한 폭발음이 일어났고 주변의 공기가 강하게 진동했다. 지혁은 내공을 최대한 끌어올려 강력한 일격을 가했다. 그의 육모방망이에서 짙은 마기가 뿜어져 나와 흑풍을 향해 뿜어져 날아갔다.
마룡선무!
지혁은 공중으로 뛰어올라 신출귀몰한 움직임으로 흑풍을 향해 신속하게 다름질하며 나아갔다. 그의 신형은 번개처럼 빠르게 움직였으며 흑풍의 방어를 뚫어냈다. 지혁의 육모방망이가 흑풍의 몸을 강타하며 그의 방어를 무너뜨렸다.
퍼퍼퍼퍼!
그,
흑풍은 다시 한번 고통 속에 쓰러졌고 이번에는 더 이상 일어설 힘이 남아있지 않았다. 그의 눈에는 깊은 절망과 아쉬움이 서려 있었다.
그, 혼원보패주님의 힘과 결단을 인정합니다. 흑설마가는 당신의 결단을 존중하며 따르겠습니다.
흑설마가의 무사들은 가주의 말에 일제히 무기를 내려놓고 지혁에게 부복하며 고개를 깊숙이 숙여 충성을 맹세했다. 지혁은 그들 앞에 서서 말했다.
신교의 번영과 안정을 위해 나는 절대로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 이제는 신교만을 위해 흑설마가는 나를 따라 새로운 시대를 열어야 할 때구나.
흑설마가의 무사들은 지혁의 말에 다시 고개를 숙이며 그의 결단을 따랐다. 지혁은 다음 목적지를 향해 이동하기 위해 흑설마가를 천천히 나섰다. 그의 마음은 결의에 차 있었고 그의 발걸음은 점점 더더욱 강력해졌다.
류지혁과 남궁혁은 신교 삼 구역의 도전을 하나씩 해치워 나갔다. 하루에 세 곳의 가문을 방문하며 지혁은 자신의 무공과 결단을 증명해 나갔다. 그의 강력한 무공과 결의는 신교의 각 가문에게 신속하게 소문이 났고 이는 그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객점으로 돌아와 잠시 쉬는 동안 남궁혁은 지혁에게 물었다.
공자님, 오늘의 전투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이렇게 싸우다 보면 체력이 고갈되지 않을까요?
지혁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걱정 마라, 혁공. 나는 내 공을 통해 체력을 보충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결의와 목표다. 좀 더 빠르게 신교의 안정을 위해 우리는 끝까지 싸워야 한다.
남궁혁은 지혁의 결단에 감탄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네, 공자님. 저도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지혁과 남궁혁은 다음 날의 도전을 위해 힘을 비축하며 휴식을 취했다. 객점의 조용한 밤이 깊어가며 그들의 결의는 흔들림 없이 굳건하여 두 눈에서 예리한 빛이 터져나왔으며 낙양에서 은밀한 소문이 돌고 있었다. 낙양 태수는 매일같이 주지육림과 사교에 빠져 주색잡기에 몰입한 인물로 전형적인 탐관오리였고 그의 관심이 일반보다는 오직 자신의 탐욕만에 채우는 인물이었다. 그는 공적인 공무보다 사적인 일에만 몰두하고 있었기 때문에 낙양의 치안은 매우 불안했으며 민생은 날로 피폐하였다. 실생활이 피폐해지면 민간의 각종 범죄와 혹세무민의 세력이 일어나고 또한 무림 문파는 오직 자비 없는 강자존으로 자기 매만 채우는 것이 특징으로 나타나게 되며 이것이 바로 세상의 이치가 된다. 이 혼돈의 중심에 신학문이 이곳 낙양에서 활동하고 있었는데 이들은 어느 때부터 이곳 낙양의 중심 문파가 되었고 낙양의 중소 문파와 도관들은 이 신학문의 세력권으로 형성되고 있었다. 도대체 이 신학문은 언제 이곳 낙양의 강호, 낮과 밤을 지배하고 있었는지. 낙양은 혼란의 도가니였다. 탐관오리인 낙양 태수는 매일같이 주지육림과 사교에 빠져 주색잡기에 몰두하며 낙양에 전혀 민생을 돌보지 않았다. 이와 같은 행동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심해졌다. 이에 따라 낙양의 치안은 날로 악화하고 범죄와 혼란이 기승부렸다. 이러한 혼란을 틈타 신학문은 빠르게 세력을 확장하며 낙양의 중심 문파로 자리 잡았다. 연해 신학문 문주인 권천은 자신의 탐욕과 야망을 실현하기 위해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고 있었다.
신왕문의 본거지는 낙양의 한복판에 자리한 거대한 저택이었다. 이곳은 권천의 명령에 따라 철저히 관리되고 있었으며 신왕문의 무사들이 밤낮으로 경비를 서고 있었다. 권천은 모용 세가의 명을 받아 낙양에서 활동하고 있었으며 그의 곁에는 강력한 무사들이 항상 함께했다. 이 중에서도 특히 주목받는 인물은 바로 혈마 소강좌였다. 그는 이곳 낙양에서 신왕문의 문주로서 강호를 지배하며 자신의 힘과 무공을 과시하고 있었으며 신왕 권천은 자신의 집무실에서 서신을 읽고 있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드리워져 있었고 눈빛은 매우 날카롭게 빛났다. 그는 서신을 읽으며 생각에 잠겼다.
모용 가주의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더욱 강력한 세력을 모아야 한다. 낙양의 중소 문파들을 복속 통합하고 그들의 힘을 우리 신왕문의 발 아래에 두어야만 한다.
권천은 서신을 내려놓고 주변을 둘러보았다. 그의 곁에는 신왕문의 고위 무사들이 자리하고 있었으며 그 중에는 혈마 소강좌도 있었다. 그는 권천의 명령을 기다리며 침묵을 지키고 있었다.
혈마 소강좌, 그대는 지금 낙양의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어?
혈마 소강좌는 차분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신왕! 현재 낙양은 혼란과 무질서가 가득하오. 탐관오리인 태수의 무능함으로 인해 민심은 날로 피폐해지고 있으며 범죄와 혼란이 기승을 부리고 있소. 흐흐흐흐. 하지만 이러한 혼란은 우리에게 기회가 될 것이오. 약해진 틈 사이로 비집고 들어가야 하는 것이 이치가 아니겠소. 이 혼란을 틈타 낙양의 중소문파 모두를 통합하고 그들의 힘을 반드시 우리 신왕문의 아래에 두어야 하오.
권천은 음흉한 눈빛이 되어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말을 들었다.
좋소. 그렇다면 우리의 계획을 속히 실행에 옮겨야 할 것이오. 먼저 낙양의 중소 문파들을 하나씩 포섭하여 우리의 세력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오. 이를 위해 혈마 소강좌, 그대가 직접 나서서 그들을 설득하고 통합하는 일을 맡으시오.
혈마 소강좌는 고개를 약간 숙이며 신왕 권천의 말에 수긍했다.
알겠소, 문주님. 내가 직접 나서서 낙양의 중소문파들을 통합하고 그들의 힘을 우리 신왕문의 아래에 두겠소.
권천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좋소.
신학문의 모든 용사는 들어라. 우리는 반드시 낙양을 장악하고 우리의 세력을 더욱 확장할 것이다. 그리고 모용세가의 명령을 수행하여 우리의 야망을 이곳 낙양에서 실현할 것이다.
혈마 소강좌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는 신왕의 요청을 수행하기 위해 움직였다. 그는 낙양의 중소 문파들을 방문하며 그들을 설득하고 신왕문의 세력으로 끌어들였다. 그의 무공과 은은히 풍겨나오는 혈기, 즉 그의 신의로 많은 문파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들은 차례차례 신왕문의 세력으로 편입되었다. 또한 낙양에 자리한 신왕문은 엄청난 음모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낙양의 중심에 자리한 한 도관에서는 무림의 중소 문파들이 모여 있었다. 그들은 신왕문의 세력 확장에 대해 논의하고 있었으며 많은 이들이 신왕문의 강력한 힘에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다. 이때 혈마 소강좌가 도관에 도착했다. 그의 등장에 도관의 무사들은 긴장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신학문의 혈마 소강좌, 이곳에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혈마 소강좌는 차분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나는 신학문의 이름으로 이곳에 왔다. 우리는 낙양의 혼란을 수습하고 새로운 질서를 세우기 위해 우리는 힘을 모으려 한다. 여러분의 힘을 우리 신학문의 아래에 두고 함께 낙양의 안정을 도모하자.
도관의 무사들은 그의 말을 듣고 잠시 침묵했다. 그들은 혈마 소강좌의 강력한 무공과 신학문의 힘을 잘 알고 있었기에 그의 제안을 쉽게 거절할 수 없었다.
우리는 신학문의 힘을 인정하지만 우리의 독립을 지키고 싶습니다. 당신의 제안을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혈마 소강좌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나는 여러분의 결정을 존중한다. 하지만 지금은 함께 힘을 모아야 할 때이다. 우리의 힘을 합쳐 낙양의 혼란을 수습하고 새로운 질서를 세우자. 지금 낙양은 태수 금문태로 인해 도탄에 빠져 있는 것을 여러분들도 잘 알 것이다. 이 도탄은 우리 신학문의 힘으로 질서를 만들 수 있다. 하지만 나는 여러분들과 이 질서를 함께 세우고 싶다. 그래야 명분이 있지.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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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그대들은 손해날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 그리고 여러분에게 신학문의 보호와 지원을 약속하겠다.
도관의 무사들은 그의 제안을 신중히 고려했다. 그들은 혈마 소강좌의 강력한 영향력과 신학문의 힘을 무시할 수 없었기에 결국 그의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했다.
좋소. 우리는 당신의 제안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신학문의 아래에서 함께 낙양의 안정을 위해 힘을 모으겠습니다.
혈마 소강좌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훌륭하다. 함께라면 우리는 반드시 낙양의 혼란을 수습하고 새로운 질서를 세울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내 시를 기린다면 이곳 낙양뿐 아니라 전국을 우리의 야망 아래 둘 수 있을 것이다.
혈마 소강좌, 낙양 신학문 문주의 두 눈에서 강력한 혈광이 터져나왔고 이렇게 신학문은 낙양의 중소 문파들을 차례차례 통합하며 세력을 더욱 확장해 나갔다. 혈마 소강좌의 무공과 은은히 풍겨나오는 절대 마력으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의 지도력은 신학문의 세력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었다.
이제 대충 낙양에서 우리 신학문의 입지는 굳히게 되었으니 권천이 준비한 피의 향연만 낙양 세간에 뿌려대면 되겠구나. 우선 사흘 후에 있는 낙양 태수의 생일 잔치가 기일이니.
소강좌는 도관에 걸려 있었던 현판을 보며 음흉한 눈빛으로 쳐다보았다. 허허, 도대체가 소강좌와 신왕권천은 무슨 일을 벌이려고 하는 것인지 사흘이라니. 늦은 밤, 낙양의 풍경은 과거와 같지 않았다. 종전의 낙양은 연일 꺼지지 않는 불야성으로 불리며 중원의 제일도시로 풍요와 향락의 중심지였다. 그러나 지금은 술시가 되기 전에 사람들의 출입이 삼가되었다. 과거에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저작거리에서 늦은 밤까지 향락을 즐기던 모습은 사라지고 민심은 흉흉해졌다. 연일 사건 사고와 살인사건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하면서 낙양의 주민들은 술시 이후로 거리를 나서는 것을 꺼리게 되었다. 이 늦은 시간에 거대한 장원으로 일단의 무리가 들어가는데 이들의 복장은 경장 무복으로 모양새가 무사들이 즐겨 입는 푸른색 경장이었다. 이곳 장원은 바로 낙양 신왕문이었다. 내실에는 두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신왕권천과 혈마 소강좌였다. 이들은 비장한 얼굴로 낙양의 대소사 일을 상의하고 있었으며 그들의 표정은 심각했다. 이때 내실을 지키고 있던 위사의 음성이 들려왔다.
문주님, 연해계에서 모용가의 대사자께서 당도하셨습니다.
권천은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다.
흠, 그래. 그렇다면 바로 이곳으로 모시고 오너라.
위사는 권천의 명을 수행하기 위해 밖으로 나갔다. 장원 총관은 급한 걸음으로 월동문을 밀고 밖으로 나가 모용가의 대사자를 맞이했다. 잠시 후 내실의 문이 다시 열리고 모용가의 대사자가 들어섰다. 그는 권천과 혈마 소강좌에게 예를 갖추며 고개를 숙였다.
신앙 문주님, 소강자님, 모용가의 대사자 모용진입니다.
권천은 미소를 지으며 모용진을 맞이했다.
모용진, 오랜만이군. 이렇게 먼 길을 와줘서 고맙네. 앉으시게.
모용진은 권천의 말에 따라 자리에 앉았다. 그는 단호한 눈빛으로 권천과 혈마 소강좌를 번갈아 보았다.
문주님, 소강자님, 모용가의 가주께서 긴급히 전하실 말씀이 있어 이곳에 왔습니다. 가주께서는 낙양의 혼란을 틈타 우리의 세력을 더욱 확장할 계획을 세우고 계십니다. 이를 위해 낙양 태수의 생일 잔치를 이용해 대규모 공작을 실행할 예정입니다.
혈마 소강좌는 흥미로운 눈빛으로 모용진을 바라보며 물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공작을 계획하고 있는가?
모용진은 잠시 말을 멈추고 주위를 둘러본 후 낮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태수의 생일 잔치에 참석하는 귀빈들을 납치하여 그들의 신분을 우리 사람으로 대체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낙양의 중추적인 인물들을 우리 손아귀에 넣고 그들의 힘을 이용해 낙양을 완전히 장악할 것입니다.
권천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좋다. 모용가의 계획은 언제나 치밀하고 완벽하군. 태수의 생일 잔치까지 남은 시간은 사흘. 우리의 신학문도 그 준비에 최선을 다하겠다.
혈마 소강좌는 결연한 표정으로 권천과 모용진을 보며 말했다.
그렇다면 우리 신학문은 태수의 생일 잔치에서 주요 인물들을 납치하고 혼란을 일으키는 역할을 맡겠소. 그리고 이 혼란을 틈타 우리의 사람들을 침투시켜 낙양을 완전히 장악하겠소.
모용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다.
좋습니다. 계획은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수의 생일 잔치에서 우리는 치밀하게 행동하여 낙양을 우리 손아귀에 넣을 것입니다.
권천은 자리에서 일어나며 결의를 다졌다.
좋다. 이제 모두 준비를 철저히 하자. 낙양을 완벽하게 장악하고 우리의 세력을 더욱 확장할 것이다.
혈마 소강좌는 짙은 미소를 짓고
그런데 자네는 우리가 부탁한 물건을 가지고 왔는가?
물론입니다.
모용진의 가슴에서 붉은색 코리병과 같은 용기를 꺼냈다.
이것으로 태수의 생일 잔치를 피로 물들일 것입니다.
오호, 드디어 영공을 마쳤는가?
흐흐흐흐. 이 작은 용기에 담긴 만열주정이라면 능히 십만을 굴복시키고 우리 모용가의 노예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아, 십만 명이나!
혈마 소강좌는 만열주정에 대해 더 자세히 물었다. 모용진은 본인의 가슴에서 꺼낸 붉은색 코리병을 들어보이며 설명했다. 이에 신왕 권천은 매우 기쁜 얼굴로 감동을 표했다.
이 용기에 든 만열주정은 단 한 방울만으로도 수많은 사람을 무력화시키고 그들의 정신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태수의 생일 잔치에서 이를 이용해 귀빈들을 모두 우리의 손아귀에 넣을 것입니다.
혈마 소강좌는 결연한 표정으로 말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만열주정을 이용해 태수의 생일 잔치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낙양을 우리 세력 아래에 둘 수 있겠군.
모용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네, 계획은 확정된 것입니다. 우리는 준비를 철저히 하여 태수의 생일 잔치에서 모든 것을 실행할 것입니다.
권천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좋다. 이제 모두 준비를 철저히 하자. 낙양을 완벽하게 장악하고 우리의 세력을 더욱 확장할 것이다.
혈마 소강좌와 모용진은 권천의 말에 동의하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들은 낙양 태수의 생일 잔치를 통해 대규모 공작을 실행하고 낙양을 완전히 장악하기 위한 준비에 착수했다. 이들의 눈에는 불타는 야망이 가득했으며 그들의 계획은 치밀했다. 만열주정은 그들의 비밀 무기로서 태수의 생일 잔치를 피로 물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다. 허허. 낙양의 밤은 점점 더 깊어가고 있었고 그들은 어둠 속에서 자신의 야망을 실현하기 위해 은밀하게 움직이고 있었으며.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더 많은 노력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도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